안녕하세요. 여기 지금 신대방 8분의 왕족발에 왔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?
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 지금 배가 고픈 상태고 맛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이제 웨이팅이 끝나면 곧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현이 한입 해야지.
먼저 한번 드셔보시죠. 아, 아닙니다. 손을 먼저 드셔보시죠.
보여줘야지, 카메라에.
아. <laughs> 어떤 맛이십니까?
성수족발 약간 양념 맛이 강하고 단맛이 강한다면 여기는 딱 그 족발 그 본연의 맛. 전 개인적으로 여기가 더 맛있네요.
성수족발보다 여기가 더 맛있습니까?
제 입맛은 그렇네요. 담백하고 또 껍질은 쫄깃쫄깃하고 얼른 드셔보세요.
알겠습니다.
촬영 그만하시고.